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정전 70년 및 6.15 공동선언 23주년을 맞아 새로운 남북관계와 평화의 길이 무엇인지의 틀을 다시 짜야 할 때라며 경기도부터 고민하고 아낌없이 지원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이날 환영사를 통해 대한민국이 작아지고 있다. 정치는 내 편, 내 편 나누는 강도가 더 세져서 편가르기를 하고 경제는 경제 주체 간의 선을 긋고 있다. 남북관계와 외교는 한쪽 편에 기대면서 뺄셈 외교를 하고 있다며 2009년 김대중 대통령께서 김대중 도서관에서 민주주의, 민생, 평화의 위기 세 가지 위기를 말씀하셨는데 14년이 지난 지금 나아지기는커녕 점점 더 나라가 작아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이런 상황에서 6.15 공동선언을 재평가해본다. 분단 이후의 권한과 책임을 가진 최초의 정상이 모인 자리였다. 이를 계기로 2007년 10월 4일 공동선언, 2018년 4월 27일 판문점 선언이 나왔다며 뉴턴이 내가 더 멀리 볼 수 있었던 것은 거인의 어깨를 딛고 섰기 때문이다라고 말했는데 6.15 공동선언을 하셨던 이 전환점이야말로 우리가 그동안 올라탔던 거인의 어깨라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세상이 급격하게 변하는 이 시점에서 과연 변화에 맞는 우리의 정책 방향과 틀은 무엇일까 고민해봐야 한다. 새로운 남북관계와 평화의 길이 무엇인지 틀을 다시 짜야 할 때라며 DMZ 오픈 페스티벌을 5월부터 11월 말까지 하면서 평화와 환경의 문제를 생각하고 있다. 경기도부터 많은 생각과 고민을 하며 아낌없이 지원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경기도 남북평화협력 지방정부협의회 김대중 재단이 공동주최한 이날 행사에서는 정전 70년과 6.15 남북공동선언 23주년을 맞아 전 통일부 장관 정세현, 정동영, 이종석, 이재정 이 한자리에 모여 민족 화해와 평화통일의 길이라는 주제로 한반도 평화와 향후 나아갈 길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